반려견 산책 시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챙기고 싶으신가요? 이 강아지 하네스는 앞선 방지와 앞고리 디자인으로 강아지의 목과 몸에 무리를 주지 않으며 안전한 산책을 도와줍니다.
Artlist.io.
다양한 사이즈 XXS, XS, S, M로 초소형부터 소형견까지 완벽하게 맞춰주어 강아지의 활동성을 높여줍니다. 천 소재로 제작되어 착용감이 부드럽고 길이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친절한 서비스와 뛰어난 성능, 깔끔한 디자인이 호평받으며 사용이 편리하고 만족도가 높아 강아지와 함께하는 산책이 더욱 즐거워질 것입니다. 지금 바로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한 하네스로 산책의 질을 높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